네, 최근 전기차 화재 소식이 지금 잇따라 보도가 되면서 굉장히 좀 불안감이 높아지는 상황이죠. 어제 새벽에 또 있었습니다. 충남 금산의 한 주차장에서 충전 중이던 전기차의 화재가 발생을 했습니다. 충전 중이던 전기차에서 화재가 발생했다. 이거는 배터리 과충전일 가능성이 지금 제기되고 있죠.
네, 맞습니다. 이 화재의 원인이요. 이 전기차 이 배터리와 관련됐을 가능성이 커져서 이 의구심이 커지고 있는데요. 배터리 열 관리는요, 통상 25도에서 35도 정도로 맞춰지는데 이 최근에 굉장히 더웠잖아요. 이 35도를 넘는 폭염이 덮칠 경우에는 이러한 관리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 배터리 내부 온도가 치솟을 수 있습니다.
예.
이 현대차나 기아자동차의 전기차 사용 설명서에 보면요, 완전히 충전된 상태에서 추가로 급속 충전을 하지 않을 것을 권장된다라는 문구도 실제 적혀 있습니다.
예.
소방대원들이 이제 다른 차량으로 불이 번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 차량을 바깥으로 끌어냈다고 하는데 불이 완전히 꺼지는 데까지 3시간 정도가 걸렸다고 하더라고요.
네, 그 배터리 열폭 현상이 일어나서 사실은 고온으로 1000도 이상으로 고온으로 치솟는 현상인데요. 이 초기 화재 진압 시에 사용되는 일반적인 분말 소화기는요, 이 배터리를 직접적으로 냉각시키지 못해서 오히려 시야를 방해할 뿐 오히려 재발화를 유발한다는 게 소방 당국의 설명입니다. 이 전기차에 불이 났을 때는요, 진화에 걸리는 시간이요, 내연기관 차량보다 8배가량이나 더 걸리는 것으로 조사됐다고 합니다. 이 화재 진압을 위해서 필요한 물의 양도 내연기관에 비해 10배, 110배 정도 더 많이 필요한데요. 이 전기차 화재는 이 전소가 된 뒤에야 꺼지는 것이 일반적이기 때문에 끄기가 굉장히 어렵고요. 더군다나 이 지하에서 화재가 발생하면 이 화재 자체가 계속 옆으로 퍼지기 때문에 진화가 굉장히 어렵습니다.
예, 앞서 인천 청라 아파트 지하주차장에서 발생했던 그 전기차 화재의 경험 때문에 아마 이제 소방관들이 차를 밖으로 끄집어낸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좀 드는데, 자, 그런가 하면 앞서 지난 6월에는 탁송 차량에 싣고 가던 전기차에서도 화재가 발생했습니다. 방금 저희 영상으로도 보셨습니다만 탁송 중이던 전기차, 이건 충전 중인 게 아니었던 거잖아요.
네.
그냥 있던 상태에서 갑자기 발생한 건데 이게 원인이 뭘로 추정되고 있나요?
이 전기차 화재 중에요, 대부분 다 충전했다고 해서 발생하는 것은 아니고요. 50%는 사실 운행 중에 나타나고요. 26%는 주차 중에, 19%만이 충전 중에 발생합니다.
예.
충돌이 없었거나 충전 중이 아닐 때도 배터리에 불이 붙는 이유는요, 이 배터리 자체 결함도 있을 수 있고요. 배터리 손상 누적 가능성도 유력하게 거론되긴 합니다. 엔진이 전면부에 있는 내연 기관차와 달리 전기차 배터리는요, 이 차량 하단에 있는데요. 이 전기차 차체가 낮은 이유가 그렇습니다. 종종 뭐 방지턱 넘거나 내리막에 진입할 때 이 차체 하단이 손상되는 경우가 있는데요.
예.
이렇게 배터리에 손상이 누적되면 이 충전 중이 아닌데도 화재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
네.
아.
지금 화면을 봐도 차량 밑바닥부터 이제 불꽃이 점점 일면서 무섭게 불이 이렇게 붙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, 그러니까 차량 하부에서 불이 시작돼서 금세 순식간에 전체로 번지는 거죠?
네, 이 전기차 화재는요, 이게 사실은 열폭주 현상으로 볼 수 있는데요. 어떤 식이냐, 우리가 보통 화재가 발생하면 이렇게 위로 오르잖아요.
예.
근데 전기차는 이렇게 전기차 한 대에요. 이 수천 개 배터리가 이렇게 특정 구조로 묶여가지고 이 하부에 탑재돼 있습니다.
예.
이 충격으로 묶음에서 불이 나기 시작하면요, 이 다른 묶음으로 불이 옮겨 붙는데요.
예.
이 배터리 온도가 이 순간 1000도 이상으로 급속하게 치솟아서 폭발이 이루어집니다. 이 화염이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거랑 달리 이 고전압 배터리 화재는 이렇게 수평으로 퍼지는 경향이 있어서 이 다른 옆차로 옮겨 붙기가 굉장히 쉽기 때문에 이 큰 대형 피해가 나타나는 것입니다.
네. 자, 탁송 차량에 있던 그 전기차 화재 사고와 관련한 이후의 소식을 좀 들어보니까, 그러니까 탁송 차량의 기사 분이 이 탁송을 의뢰한 수리업체 아니면 그 전기차 차주에게 보상을 요구했는데 굉장히 좀 소극적인 태도를 보였다고요. 그래서 본인 돈을 들여서 고쳤다고 하는데 이게 다른 보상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까?
사실 이제 탁송을 한다는 거는 이 차를 물건으로 봐서 그걸 옮겨서 그거를 다른 데로 옮겨주기 때문에 이것은 운전 중, 이 운행 중 사고로 보기 어렵기 때문에 대물 보상을 받을지 여부에 대해서 굉장히 미지수입니다.
그렇죠. 예. 음.
자기가 화물차를 내 차량에 탁송 차량을 가지고 가는 경우에 화물차가 운행 중에 사고로 인해서 사고가 발생하면 거기에 대해서는 대물 보상이 되는데요. 이 뒤에 실려 있는 물건에 불과한 이 탁송 물건에 의해서 이 발화가 된 경우에는 이 운행 중 사고로 보기가 어렵기 때문인데요.
음.
우리가 마찬가지로 왜 주차되어 있는 차량 있잖아요. 아파트에 예전 아파트 같으면 이렇게 차량 밀잖아요.
예.
밀다가 발생하면 손으로 밀다가 이렇게 N 브레이크 해놓고 밀다가 발생하면 주행 중 사고가 아니기 때문에 이 운전 자동차 손해배상을 받을 수 없거든요. 이와 마찬가지의 원리입니다.
음.
따라서 이 운전 기사로서는 굉장히 이제 깝깝한 상황이 됐는데요. 왜냐하면 운전 기사는 어쨌든 탁송을 의뢰받았기 때문에 탁송 계약에 의하여 이 물건 탁송 의뢰자에 대해서 손해배상을 해줘야 될 이 책임이 발생하기 때문이다. 탁송 기사로서는요, 방법이 없습니다.
예.
제조물 책임에 의해서 이 물건, 한마디로 그 탁송한 그 자동차 회사에 대해서 제조물 책임을 물을 수 있는데요. 우리나라 대법원 판례는 제조물 책임에 대해서 이 원인이 불분명한 경우에 자기가 이 과실이 없다는 점에 대해서 제조사, 현대자동차, 뭐 기아자동차가 이 책임에 대해서 원인을 자기네들이 과실이 없다는 점을 입증하게 되어 있다는 입증 책임이 완화 또는 전환되어 있습니다. 따라서 이 탁송 기사로서는 현재로서는 이 차량에 대한 제조사에 대해서 책임을 묻는 것이 가장 적합한 방법으로 보입니다.
네, 뭐 충전 중뿐 아니라 단순 주차 중에도 그리고 조금 전 얘기 나눠본 것처럼 탁송 중에도 이렇게 전기차에서 화재가 나면서 길 위에 시한폭탄처럼 여겨지고 있는데요. 이게 뭐 원인이나 딱히 뭐 어떤 대책이 없다 보니까 사람들의 불안이 더 커지고 있는 것 같아요.
네, 맞습니다. 저 역시도 이 전기차를 사는 거에 대해서 불안도가 크고 이 전기차가 이 폭발적으로 에너지가 발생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분명히 이 제조물 책임으로 물어야 될 부분이고요.
예.
이거는 앞으로 계속해서 이 자동차 제조회사에서 책임을 지고 이 부분에 대해서 손해배상도 적극적으로 해 나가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됩니다.
네, 자, 시민들의 불안감이 굉장히 좀 커지고 있는 것 같긴 합니다. 왜냐하면 이제 뭐 아파트 지하 주차장 보면 다른 뭐 가솔린 차들도 있지만 전기차들 요즘 굉장히 많아졌잖아요. 그래서 전기차 지하 주차장에 주차하는 거 막아라, 이제 하지 마라, 뭐 이런 논란과 논쟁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어요.
네.
이게 강제할 수 있는 겁니까?
충분히 심정적으로 공감이 되지만 전기차 차주는 무슨 잘못이 있습니까?
네.
어쨌든 국가에서 인증을 해서 이 분야에서 제조물에 문제가 없다라고 한 차량을 산 전기차 차주 입장도 굉장히 서러울 것 같습니다. 이 전기차 보급을 위해서요, 우리 시행령이 100가구 이상 신축 아파트는 총 주차 대수의 5%, 뭐 기존에 지어진 아파트는 뭐 2%만큼 전기차 충전 시설을 갖추게 되어 있는데요.
예.
이 설치 위치에 대해서는 명확한 규정은 없습니다. 따라서 주거 공간이 이제 뭐 아파트 비중이 높은 국내에서는 사실 대부분 지하 주차장에 전기차 충전기가 설치되는데요. 하지만 이번 인천 화재에서 봤듯이 지하에서 이제 화재가 발생하면 굉장히 진압도 어렵고 화재가 굉장히 피해가 광범위하거든요.
예.
이 부분에 대해서 사실 강제할 수 있는 규정은 아니고 앞으로 입법적으로도 사실 전기차 화재에 대해서 제조물사에 대해서 책임을 좀 더 명확하게 지우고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비할지에 대한 대책도 확실히 필요한 시점이라고 보입니다.
네.
예.